거두절미하고 총선 승리로 가는 길은 대통합과.
철학은 희생과 통합과 다양성입니다. 국민 눈높이.
자, 인요한!
감사합니다. 이런 좋은 기회, 기회가 왔고 얼마나 이, 이 기회가 소중하고 중요한지를 잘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의 혁신 철학은 희생과 통합과 다양성입니다. 국민 눈높이에 내려가서 이 혁신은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 확실히 그것이 반영이 되도록 하는 게 혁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면 어 여러 다양한 분들, 다양한 그, 그 뭐랄까요, 그, 그 전문성을 가진 분들이 와 있는데 우선 연령이 좀 적고 또 여성이 많습니다. 저는 혁신위원장으로서 이제부터는 그 좋은 방향을 제시한 우리 위원님들의 뜻과 그 가늘 갈 길을 잘 전달하는 도구로 일하겠습니다.
봤을 때 국민들과 그리고 저희 당원들 말씀을 들어보면
차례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비공개로
여야를 떠나서 또 친윤과 비윤을 떠나서 국민한테 도움이 되는 것이라면 어떤 것도 혁신이 돼야 된다. 이런 차원의 자세를 갖고 지금까지 우리가 혁신위원회를 많이 했습니다마는 혁신위원회 중에 성공한 혁신위원회가 별로 없었습니다. 아, 그 관점에서 어, 나토 혁신위원회 돼서는 안 되겠다. No action, talk only, 말만 있고 행동이 없는 그런 위원회가 돼서는 안 되겠다. 우리 위원회는 정말 결과가 있는 성공하는 그런 혁신위가, 혁신위가 될 수 있도록 저 한 몸 불사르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우리 당의 현재 모습이 그 어느 때보다도 바닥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과 그리고 저희 당원들 말씀을 들어보면 저희 우리 당에 대한 어, 냉소와 그리고 실망감이 굉장히 큰 상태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매섭습니다. 지금 현재는 처절하게 반성을 해야 되고 그러한 반성문을 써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계속해서 비윤이 들어가야 혁신이고 비윤이 들어가지 않으면 혁신이 아닌 것처럼 말씀을 하고 있지만 국민들이 봤을 때는 결국에는 밥그릇 싸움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그런 부분에 치중하기보다는 국민들이 원하는 뜻대로 그리고 국민들의 품으로 뛰어들기 위해서는 민생에 훨씬 더 관심을 가지고 그러한 부분에서 변화와 혁신을 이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위원님들 인사가 다 끝났.
때문에 지금부터는 회의를 비공개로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으로.
회의 시작하기 전에 한 번만 마치고.